나에 대해 큰 애정 없는 사람들이 이러쿵저러쿵 하는 얘기에 너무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중에 무례한 사람을 꼭 만나게 되는 게 인생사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상대의 무례를 받아준다면 그 상대는 고마움을 느끼기보다 오히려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더 큰 무례를 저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나 자신을 위해 더 이상 무례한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더 이상 상대방의 무례한 말과 경우 없는 행동을 이해하려 애쓰지 마세요. 참을인자 3번이면 호구가 되고 참을인자 5번이면 내가 골병이 납니다. 이제는 스스로를 위해 단호해질 때입니다. 못된 이들은 못되게 대해줘야 더 이상 못 가분다. 첫 번째, 무례한 사람에게 2번 이상 당하면 그건 자신이 바보다. 누군가가 계속 선 넘는 행동을 하고 무례를 아무렇지 않게 저질러도 잘 타이르면 괜찮아지겠지. 다음엔 안 그러겠지라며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이건 굉장한 착각이다. 무례한 사람들은 나의 배려나 호의를 당연한 권리로 취급하며 한번 무례를 저질렀을 때 상대가 넘어가면 다음에는 안 해야지, 내가 너무했어 가 아니라 이 정도도 받아주네. 좀 더 해도 되겠는데? 라고 생각한다. 경우도 없고 정도도 없는 사람들을 애써 이해해주거나 배려하지 마라. 그건 무엇보다 내 정신 건강에 굉장히 안 좋다. 두 번째, 못된 이들은 자기가 못된 줄 모른다. 못된 이들의 가장 큰 공통점은 본인이 못됐다는 걸 모른다는 것이다. 내로남불이 오랜 기간 살면서 인생에 고착화됐기에 선 넘는 무례를 저지르고도 이 정도는 괜찮지 않나? 라거나 상대방의 마음을 후벼 파는 못된 말을 해놓고도 난 그래도 솔직하게 다 얘기하잖아. 이게 제일 좋은 거 아니야? 라며 본인을 정당화한다. 이런 사람들에게 한번 된통 당하고 나면 그 얼얼함이 최소 일주일은 간다. 아무리 이 사람들에게 너 진짜 못됐다라고 말한다 한들 결코 그 사람들은 자가 검열을 하거나 미안하다고 사과하지 않을 것이다. 되려 이 정도 갖고 뭐라고 하면 너 각박한 세상 어떻게 살래? 라며 핀잔을 주거나 다 너를 위해서 내가 솔직하게 말하는 거잖아. 섭섭하네라고 도리어 사과를 바랄 것이다.
세 번째, 그들의 부탁을 굳이 들어줄 필요가 없다. 못된 이들의 부탁을 굳이 들어주지 마라. 못된 이들에게서 이용당하고 상처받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그들의 부탁을 무리하게라도 들어준 사람들이다. 못된 이들은 부담스러운 부탁도 당연하게 생각한다. 이 정도는 우리 사이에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라며 상대방에게 은근하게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며 부탁을 들어주지 않을 때 죄책감을 느끼게 한다. 이들은 이런 방면에서 이미 도가 텄기에 내가 부탁을 들어준다 한들 결코 고마워하거나 감사해하지 않는다. 계속해서 더 부담스럽고 힘든 부탁을 아무렇지 않게 할 것이다. 그러니 내 기준에서 아니다 싶은 부탁이면 단호하게 거절해라. 그 부탁 안 들어줬다고 그 사람 인생이 잘못되는 것도 아니고 만약 부탁을 들어주지 않았다고 섭섭함을 느끼거나 관계를 끊으려는 사람이라면 시기의 문제일 뿐 언제든 끊어질 사이였다고 생각하면 된다. 네 번째, 더 못되게 말해라. 못된 사람이 못되게 말했을 때는 더 못되게 말해라. 더 못되게 행동해라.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도 사람다운 사람에게 하는 것이다. 너 살 많이 쪘네. 굴러다니겠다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근데 얼굴 박살난 거보단 나은데? 라고 하거나 너 그것밖에 못 벌어서 어디에 쓰냐? 라고 한다면 돈 많아도 성격 개차반이라 돈같이 쓸 사람도 없는 것보단 그래도 지금이 낫지라는 식으로 아무렇지 않게 돌려줘라. 더 예쁜 말, 더 좋은 행동은 인간다운 사람에게나 하는 것이지 이런 사람들에게 휴머니즘을 바랄 필요도 해줄 필요도 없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속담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사람들이다. 인간관계에서 반드시 버려야 할 것. 첫 번째, 눈치 과하게 보지 않는 것. 눈치를 과하게 보는 사람들은 항상 자신의 행동이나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상대방이 어떤 반응을 보일까 걱정한다. 이를테면 이런 것이다. 같이 피자집에 갔는데 자신은 콤비네이션 피자가 먹고 싶은데 상대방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몰라 먼저 절대 말하지 않는 경우와 같다. 차라리 그게 먹고 싶으면 나는 콤비네이션 피자가 좋은데 넌 어때? 라거나 여기 하프 메뉴 있네. 나는 콤비네이션 고를게. 너가 하나 골라라는 식으로 자신의 의견을 명확하게 표현하거나 타협점을 찾아야 하는데 철저히 상대방의 눈치를 보며 조심스럽게 선택을 한다. 행여나 상대방의 심기를 건드릴까봐 노심초사하는 것이다.
그러나 절대 그렇게 살지 않아도 된다. 눈치를 보면 볼수록 내 인생에서 내가 없어진다. 두 번째, 모두에게 잘 보이려 노력하는 것. 앞서 다뤘듯 모두를 만족하는 사람은 전혀 없다. 심지어 국민 MC라고 불리는 결점 없는 유재석마저도 너무 착하다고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다. 평생 선행을 베풀며 살다간 사람에게도 경제관념 없는 무지한 자라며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렇기에 모두에게 잘 보이려 노력할 필요가 전혀 없다. 그래도 이왕이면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만족하는 삶을 살고 싶어 노력을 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싶다. 10의 노력을 하며 5의 사랑을 얻을 바에는 1의 노력을 하며 3의 사랑을 얻으면 된다. 당신이 뭐라든 당신을 싫어하는 사람은 더더욱 당신을 증오할 것이며 당신이 뭐라든 당신을 좋아하는 사람은 당신을 응원하고 격려해주며 옆을 지켜줄 것이다. 세 번째, 너무 많은 의미부여를 하는 것. 상대방의 행동이나 말에 너무 많은 의미부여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 나도 예전에 이런 케이스였는데 누군가에게 업무 카톡을 보냈는데 그 사람이 읽고 답을 하지 않을 때 혼자 속으로 별별 생각을 다 했었다. 아, 내가 너무 연락을 건조하게 했나? 너무 까탈스러웠나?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 건가? 하지만 대부분 PC를 켜놔 자동으로 내 카톡이 읽음 처리된 경우였고 내가 엄청나게 의미부여를 했던 일은 정작 상대방은 아무런 생각조차 없는 경우가 많았다. 이처럼 상대방의 별거 아닌 행동과 말에도 엄청나게 의미부여를 하게 되면 내 삶이 고달파진다. 그러니 웬만하면 상대방의 행동이나 말에 숨겨진 의미를 파악하려 하지 않고 고지고대로 받아들여도 된다. 네 번째, 떠나버린 사람에 대한 미련. 떠나버린 사람에 대한 미련을 오래 간직하면 나만 힘들어진다. 오래 연애하고 헤어진 전 연인 15년 지기였지만 가치관과 성격 차이로 크게 다툰 후 연을 끊은 전중마고 등 이런 사람들에 대한 미련을 계속해서 갖고 있으면 나만 힘들어진다. 이미 끊은 인연을 억지로 붙이려 한다고 제대로 붙여질 리가 없다. 관계는 유리창과 같아서 한번 크게 깨지면 다시 붙인다 해도 그 강도가 현저히 약해진다. 그렇기에 그런 미련을 가지며 이미 지나간 사람을 그리워하고 아파하는 것보다 현재 나에게 와 있는 사람들에 대한 감사함을 갖고 그 인연들에 최선을 다하자. 다섯 번째, 잡지 못한 기회에 대한 아픔.
그때 그 사람을 만났어야 했는데, 그때 그랬어야 됐는데 라는 건 비단 성공이나 인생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도 적용된다. 만나지 못했던 사람, 좋은 인연으로 발전하지 못했던 사람에 대한 아픔과 아쉬움을 계속해서 유지할 필요가 없다. 그 아쉬움을 계속해서 간직해봤자 내 정신건강에 하나도 도움되지 않는다. 그러니 잡지 못한 인연들과 기회들에 대해서는 굳이 미련 갖거나 신경 쓰지 말자. 여섯 번째, 미래 관계에 대한 걱정. 상대방과 정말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불안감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있다. 그 불안감의 원천은 이 사람이 날 떠나면 어떡하지? 지금은 좋은데 나중에 갈등이 생기면 어떡하지? 라는 마음인데 이런 마음가짐은 스스로를 좀 먹을 수밖에 없다. 마치 비행기를 타기 전에 만약 추락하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거나 버스를 타며 만약 차 사고가 나면 어떡하지? 라며 불안에 떠는 것과 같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를 굳이 상상하며 스스로를 힘들게 하는 것보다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집중하고 내 마음을 온전히 거기에 쏟는 태도가 필요하다. 일곱 번째, 습관적인 비교. 세상 도처에 나보다 잘나고 멋진 사람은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다. 이런 사람들과 나를 습관적으로 비교하며 나는 저 사람보다 못났어라며 자책하고 스스로를 비난하면 당연히 내 인간관계도 좁아지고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 어떤 사람을 만나든 계속해서 비교하게 되고 그 불편한 비교를 상대방도 당연히 인지하기 때문이다. 이런 관계는 결코 오래 지속될 수 없다. 여덟 번째, 상대방이 나에게 무언가를 해줄 거라는 기대감. 내가 해준 만큼 상대에게 무언가를 바라면 나만 힘들다. 일일이 상대에게 줬던 감정이나 물질의 양은 계산할 수도 없는 것이기 때문이다. 애초에 무언가를 해줄 땐 기대감을 갖지 않는 게 좋다. 내가 너 힘때 위로해줬으니 너도 나에게 무료 위로권 일장을 줘. 내가 저번에 8,000원짜리 우동 샀으니 넌 오늘 6,000원짜리 제육볶음에 2,000원 고기 추가해줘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지질하다. 그렇기에 이런 기대감 없고 부담 없이 서로가 서로에게 해줄 수 있는 최선을 한다면 그 관계는 오래 유지될 수밖에 없다.
사회성이 부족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쓰는 화법. 첫 번째, 그냥 넘기면 될 걸 긁어부스러기 만든다. 주변에 꼭 그런 사람이 한 명쯤은 있을 것이다. 누군가가 뭘 한다고 했을 때 그냥 넘기면 되는데 꼭 그걸 긁어부스러기 만드는 사람들. 예를 들어 누군가가 공무원 시험 준비하고 있다고 말하면 열심히 해, 응원할게 한마디 하면 되는데 요즘 공무원 돈도 못 버는데 경쟁률은 엄청 높잖아. 그냥 그거 할 바에야 나는 개인 사업하겠다. 너 집중력을 내가 아는데 넌 공무원 할 집중력은 아니야. 그거 힘들어라며 마치 자신이 공무원에 합격했던 사람처럼 어쭙잖은 조언을 하며 상대방의 기분을 불쾌하게 한다. 이처럼 사회성이 부족한 사람들은 그냥 넘기면 될 걸 굳이 긁어서 부스러기를 만든다. 그리고 그 부스러기를 상대방의 머리에 대놓고 탈탈 털어버린다. 마치 자신의 말이 진짜 현실적이고 뼈 때리는 충고라 믿으며 경우 없는 무례를 계속해서 보여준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의 부스러기 같은 말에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다. 부스러기는 부스러기에 불과하다. 그냥 쓱 한번 털어버리면 된다. 두 번째, 자신이 힘들면 남도 힘들어야 된다. 사회성 부족한 사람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가치관 중 하나는 내가 힘들면 너도 충분히 힘들어야 되다. 예를 들어 이런 것이다. 공무원 시험에 합격한 친구가 있다고 하자. 그리고 사회성이 부족한 사람도 공무원이라고 가정하자. 이럴 때 공무원 시험에 최근 합격한 친구는 수험 생활을 약 6개월 정도 했고 사회성이 부족한 사람은 수험 생활을 약 3년 정도 했다고 가정했을 때 보통의 사람이면 야, 너무 축하한다. 6개월 만에 되는 게 쉽지 않은데 진짜 축하해. 빨리 돈 벌고 얼른 같이 열심히 해서 진급하자. 라는 식으로 말한다. 그러나 사회성 부족한 사람들은 요즘 공무원 개나 소나 지원하나 보네. 너가 6개월 만에 붙은 거 보니까 나 때는 진짜 힘들었는데 아마 그렇게 쉽게 붙은 만큼 뭐 페널티가 있겠지? 라는 식으로 굉장히 못되게 말한다. 이 사람들은 자신이 힘든 것만큼 상대방도 힘들어야 된다고 강하게 믿고 있고 그렇기에 배대꼬인 심리가 화법으로 표출되는 것이다. 세 번째, 절대 남 잘 되는 꼴 못 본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속담이 있다.
이런 사람들이 정확히 그렇다. 누군가가 열심히 해서 자금을 모아 주식을 하거나 집을 사거나 이런저런 좋은 일이 있을 때 사회성이 좋은 사람들은 진심으로 축하한다. 정말 고생 많이 했구나. 나도 너처럼 열심히 살아야겠다. 라며 축하해주고 방법을 물어보는데 사회성 부족한 사람들은 무슨 또 방법을 써서 그렇게 돈 빨리 모았냐? 혹시 뭐 불법적인 일 한 건 아니지? 라며 기분을 팍 상하게 만드는 화법을 쓴다. 하지만 이런 말투 자체가 결국 자신의 부족한 자존감에서 발현되는 것이기에 큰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앞선 세 가지 말투를 쓰는 사람들에게 큰 스트레스 받고 감정 상하지 말자. 이런 식으로 비꼴수록 내가 잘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 된다. 일일이 맞받아쳐줄 필요도 동요할 필요도 없다. 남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해줄 줄도 모르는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자존감 낮아지는 게 제일 쓸데없는 것이다. 과감하게 잘라내거나 잘라내지 못하는 경우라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자. 그게 우리의 건강한 마음가짐을 지키기 위해 가장 필요한 태도다. 인간관계에서 높은 확률로 나를 아무렇지 않게 취급하는 사람 특징. 첫 번째, 만만한가? 라는 생각이 자꾸만 들게 만든다. 예전에 이런 친구가 있었다. 그때 당시에는 친해서 친구들끼리도 많이 보곤 했었는데 그 친구는 대화를 할 때마다 내가 무언가를 얘기하면 항상 말을 자르거나 너 그거 잘 못하잖아. 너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라며 나를 부족한 사람 취급했다. 둘이 같이 있을 때 그랬으면 나도 반박을 했을 텐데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그런 행동을 하니 화내기도 애매하고 속으로만 쌓아두게 됐다. 그렇게 쌓아두고 말을 하지 않으니 계속해서 그런 행동이 심해졌고 선을 넘어 결국 그 친구를 손절하게 됐다. 나를 아무렇지 않게 취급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 중 하나는 만만하게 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게 한다는 것이다. 결코 당신이 예민해서 그런 게 아니다. 피해의식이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니다. 이런 사람들은 사실에 입각해서 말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만만한 것이다. 이 사람들은 무조건 넌 내 아래고 내가 그 분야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일단 너보단 잘 알아라는 이상한 마인드를 갖고 있다. 그렇기에 이런 사람들과 계속 시간을 보내면 나만 힘들고 짜증이 난다. 괜히 처음부터 가불이 형성된 것만 같고 좀 괜찮아졌나 싶다가도 다시금 저런 말투로 짜증을 유도한다.
두 번째, 화내면 예민한 사람 취급하는데 똑같이 대해주면 정색한다. 야, 그거 가지고 그러냐? 그냥 장난이잖아. 매번 자신이 선을 세게 넘었으면서 내가 응당 화낼 만한 행동이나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화를 내면 예민한 사람 취급하는 인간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정작 본인이 한 말이나 행동의 10%만 돌려줘도 불같이 화를 내거나 정색을 한다. 야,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건 아니지 않냐? 자신이 한 행동이나 말의 잘못은 일도 생각 안 하고 상대방에게만 친절과 관용과 배려를 바란다. 이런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아, 이게 당연한가? 내가 잘못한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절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당신이 잘못한 건 단 하나도 없다. 그저 그 사람이 이상한 것이다. 자신의 태산과 같은 잘못은 티끌로 생각하고 아무렇지 않은 걸로 생각하면서 상대방의 티끌 같은 잘못은 태산같이 여기는 이런 사람들은 결국 나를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행동과 말을 하는 것이다. 세 번째, 다른 사람한테 하는 행동과 나에게 하는 행동이 다르다. 다른 사람에게 하는 행동은 정말 친절하고 세상 좋은 사람인데 나에게는 세상 엄격하고 무례한 사람들이 있다. 누군가의 진짜 인성을 보려면 그의 오래된 친구라거나 부모님에게 하는 행동을 보라라는 명언이 있듯 결국 자신이 정말 편하게 생각하고 오랜 기간 봐온 사람에게 하는 행동들이 그 사람의 진짜 인성을 보여준다. 누군가에게는 한없이 친절하고 좋은 사람이라도 나에게는 완전히 다른 행동과 말을 한다면 그 사람은 높은 확률로 당신을 아무렇지 않은 사람 취급하는 것이다. 이처럼 나를 존중하지 않고 배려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내 소중한 시간과 감정을 낭비할 필요 없다. 그것만 없으면, 이것만 안 하면 괜찮은데라며 일말의 아쉬움과 가능성을 남겨둘 필요도 없다. 과감하게 잘라내고 내 감정을 우선 보호하자. 나를 존중해주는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기에도 모자란 인생이다. 오늘 영상은 무례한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는 법이라는 책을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여러 여건상 책의 일부밖에는 전달해드리지 못하니 오롯이 저자의 뜻을 이해하시려면 꼭 책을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